무서워, 무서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가기 싫어요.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돼요? 너무 깜깜해요. 좁아요, 숨막혀요. 죽을 것 같아! 이제 막 태어난 어린이들한테 한마디 하라고요? 사는 건 고통이란다, 얘들아.
여러분, 인생은 실패의 연속이에요. 절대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실패가 무서워요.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은 좋지만 실수하면 어떡하지 고민돼요. 언제든 정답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언제까지 이렇게 제가 달릴 수 있을까요?
멋지다.
너무 예쁘다, 우리 딸.
우리 딸 완벽해. 최고. 너무 예쁘다. 진짜 사진. 미안해, 나연아.
나연아, 미안해.
응? 엄마가 미안해.
아빠가 정말 미안해.
엄마가 정말 사랑해.
아빠가 정말 정말 사랑해.
너는 나보다 훨씬 사랑스러운 아이야.
너는 나보다 훨씬 씩씩한.
너는 나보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쯤 되면 도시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모던한 도시 이름은 바로 경성입니다.
나는 3년 전에 삼성전자 부장을 명예퇴직하고 지금은 제주도 귀농해서 천혜향 농장하고 있어.
시인이야. 시집도 4권이나 냈어. 그럼 뭐해. 대학도 시간 간사 보따리 장수 신세지. 이혼하고 혼자 산 지 오래야.
최고의 아이돌 무섭다고 그리운 나한테 기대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누구보다 성공한 사람들하고 좀 하지만 나 그냥 살 테니까 좀 내버려둬.
괘씸의 아이가 무섭다 그리요. 괴물 침대 앞에 숨어있거든. 잠들어도 꿈속까지 쫓아오거든. 잠이 와도 잠에 들 수가 없거든.
미안해 얘들아. 시끄럽게 떠들어도 되고 슬플 땐 소리내서 막 울고 화가 날 땐 화를 막 내도 돼. 괴물들이 다 사라지면 그땐 그래도 돼. 하지만 지금은 안 돼.
그래봤자 너는 나잖아. 그래봤자 너는 나니까 더 나은 네가 되려고 안간힘을 쓸 필요가 없겠네. 그래봤자 나는 네가 될 테니까.
너는 내가 될 테니까 지난 날들을 부끄러워할 필요 없겠네. 그래봤자 넌 나니까 무서워해도 되겠네.
그래봤자 너는 나니까 무서워도 되겠네. 13인의 아이가 도로로 질주하오. 13인의 아이가 도로로 질주하지 아니하여도 좋소. 언젠가 다시 만나자. 무서운 걸 무섭다고 할 수 있는 세상에서, 이상한 걸 이상하다고 할 수 있는 세상에서, 내가 내가 될 수 있는 세상에서. 이상한 어린이 연극 이상 끝!